안녕하십니까, 장훈농장TV입니다. 오늘은 텃밭에 모종을 깊게 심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바로 이런 나선형 드릴 비트를 전동 드릴에 사용하면 됩니다. 이렇게 쉽게 모종을 심을 자리를 원하는 깊이로 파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종을 넣어주고 나무 같은 것으로 눌러서 깊이 넣어주면 됩니다. 흙을 덮어주고 물을 푹 주면 됩니다. 이게 끝입니다. 너무너무 쉽습니다. 흙을 팔 수 있는 이런 나선형 드릴은 여러 사이즈가 나옵니다. 20에서 25cm 짜리가 텃밭에서 활용하기 가장 좋습니다. 참고로 임팩 드라이버의 비트에는 사이즈가 맞지 않습니다. 드라이버용 드릴을 사용해야 합니다. 특히 토마토 모종을 깊게 심으면 흙에 심겨진 줄기 전부에서 뿌리가 나와 뿌리가 엄청나게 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토마토를 아주 건강하고 오랫동안 수확할 수 있습니다. 토마토 말고도 고추, 가지, 파프리카도 깊게 심으면 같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토마토, 고추, 가지, 파프리카는 가지과 식물로 유전적으로 한 조상에서 나온 친척들이기 때문입니다. 이 방법은 분명한 단점이 있습니다. 초반에 영양분의 일부를 새 뿌리를 만드는 데 사용하기 때문에 초반 생육이 얕게 심었을 때보다 늦어집니다. 그래서 수익을 위해 빠른 시간에 많은 수확을 해야 하는 전문 농사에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텃밭에는 178화에서 알려드린 이 미니 온실을 함께 사용하면 25일 일찍 토마토, 고추, 가지 모종을 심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단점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고추 모종을 깊게 심으면 줄기에서 새 뿌리가 나와서 병이 쉽게 온다는 말이 있는데 그건 완전히 잘못된 정보입니다. 초반에 자라는 게 늦어지는 것뿐 뿌리가 많아져서 오히려 병에 강하게 자라게 됩니다. 그리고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을 위한 팁을 한 가지 드리면, 감자도 토마토, 꼬치, 가지와 같은 가지과 식물로 친척지간입니다. 거기다 감자는 뿌리에서 감자가 열린다고 알고 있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감자는 과학적으로 흙 속에 있는 줄기 마디에서 덩이 줄기가 나와서 감자가 만들어지는 줄기채소입니다. 즉 우리가 먹는 이 감자는 사실 뿌리가 아니라 살찐 줄기입니다. 이걸 이용하면 텃밭에서 감자 한 개만 키워도 감자를 한 박스씩 수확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감자 재배용 화분에 흙을 얕게 담고 감자를 심어서 감자를 키웁니다. 감자 줄기가 나오면 흙을 덮어주고 또 줄기가 자라면 흙을 덮어주고 하는 식으로 반복하면 됩니다. 그러면 흙에 덮인 줄기 마디에서 감자가 엄청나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 방법은 다시 한 번 더 자세히 영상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식물 기르기에 진짜 도움이 되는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